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계속 쿨한 메이크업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조금 웜한 메이크업을 준비를 했는데 먼저 스킨케어부터 해줄게요. 스킨케어는 요즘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러븀 토너 일단 발라주고 그다음에 또 러븀 수분 세럼 발라주고 오늘 크림은 피지오겔 다시 써줄게요. 되게 얇게만 발라주셔야 화장이 좀 덜 묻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만의 꿀팁이 있다면 스킨케어를 굉장히 얇게 해주는 게 일단 포인트고, 그 다음에 선크림이 생각보다 화장이 많이 뜨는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한때는 선크림을 아예 안 발랐었어요. 바르기만 하면 화장이 뜨니까. 근데 약간 세럼이나 에센스 제형에 선크림을 발라주면 조금 뜨는 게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베이지크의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 굉장히 가벼워가지고 약간 이렇게 흐르는 제형이거든요. 또 선크림은 자외선 차단을 제대로 하려면 적당한 양을 발라줘야 되잖아요. 근데 또 너무 크림 같아 버리면은 요즘엔 촉촉한 제형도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그 중에서도 조금 두껍게 발리거나 하는 제품들이 있으면 사실 그거를 화장 전에 바르기에는 무리가 있거든요. 왜냐면 나는 화장이 안 떠야 되는데 자외선 차단을 하면서 화장이 뜨면 확실히 손이 덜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에센스 제형, 세럼 제형을 잘 발라주는데 확실히 얇게 발려서 괜찮아요. 조금 많이 짠 것 같아서 목까지 발라줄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가볍게 스킨케어를 해주시고 조금 자기가 건성이다 싶으시면 저는 손으로 바르는 거는 진짜 비추거든요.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이나 다들 퍼프로? 이제 저희가 베이스를 하면 가장 중요한 게 밀착력 있게 바르는 거잖아요. 그래야 이제 무너지지도 않고 조금 피부도 더 얇고 좋아 보이게 만드는 방법이 밀착력 있는 제품을 사용해서 베이스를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한데 먼저 이거 코렉터 먼저 발라줄게요. 꼭 이 제품 아니어도 다크서클을 조금 잘 가려주는 아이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눈가다 보니까 확실히 안 뜨는 제품을 사용을 해주셔야 자기가 원하는 메이크업이 완성이 될 거예요. 일단 이렇게 스킨케어까지 조금 해주고 코렉터 해줬고 이제 파운데이션을 쓸 건데 오늘은 요거 랑콤 파운데이션 사용을 해줄게요. 얘도 살짝 이렇게 흘러내리는 제형이거든요. 스파츌라나 이런 데 묻혀서 되게 얇게 펴발라주시면 되는데 얇게 펴바르기가 좋은 제형이어서 저는 그냥 쿠션에 있는 퍼프를 사용을 해줄게요. 이렇게 일단 베이스까지 해줬습니다. 이렇게 베이스를 해주면 피부가 굉장히 좋아 보이죠? 이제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얇게 발리는 제품을 사용해줬기 때문에 조금 화장이 덜 뜰 수 있어요. 이제 아이섀도우를 해줄 건데 아이섀도우 해주기 전에 약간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거예요. 파우더 처리는 계속 쓰고 있던 바닐라코를 사용을 해줄 건데 혹시 바닐라코가 너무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메이크업 포에버나 로라메르시에 추천드려요. 왜냐면 제가 그걸 썼을 때는 피부가 뜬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은 바닐라코를 사용을 해줄게요. 뚜껑에 덜어서 이걸 살짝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주고 원하는 부위에 살짝 이렇게 톡톡톡톡 해주시면 뽀송하게 만들 수 있어요. 팔자주름은 거의 꼭 해주거든요. 왜냐면 거기가 빛이 제가 유난히 많이 나는 편이란 말이에요. 이 팔자주름 윗부분이 광이 돌면 더 파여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확실히 죽여주시고 이제 눈썹 윗부분 생각보다 안 예쁜 광이거든요. 이거 이렇게 해주고 제가 얼굴 보면 약간 중안부가 긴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끝에랑 여기 끝을 조금 진하게 들어가주면 좋아요. 그럼 코가 조금 짧아 보이니까 확실히 중안부가 조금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여기 조금 잘라주고 이제 중간에 한번 이렇게 지나가 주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애교살 음영을 넣어주는 게 그러니까 원래 눈의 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만 중안부겠죠? 이렇게. 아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했던 부분만 파우더를 하는 걸 아실 거예요. 왜냐면 이게 전체적이게 파우더를 하면 이 예쁜 광도 사라지기도 하고 이제 다음 수정 화장할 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만 해주고 다음은 오늘은 요거 웨이크메이크 선셋 블러링 사용을 해줄 건데 컬러감이 진짜 이름과 같게 조금 노을 지는 그런 느낌의 팔레트거든요. 캐러멜 느낌이 좀 더 났으면 좋겠어서 이쪽은 조금 주황빛이 돌거든요. 이쪽은 좀 더 주황보다는 덜 화사한 느낌이어서 이쪽으로 사용을 해줄게요. 일단 먼저 여기 두 번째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 건데 다들 건강검진 같은 거 하세요? 저는 최근에 위내시경을 했는데 커피를 먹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커피를 진짜 좋아하는데. 그래서 너무 우울했어요. 그냥 회사에서 회식할 때만 마시려고요. 이렇게 커피가 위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되게 안 좋다 보니까 이렇게 먼저 베이스를 깔아주고 그다음에 세 번째 컬러로 근데 오늘은 조금 라인을 확실히 내릴 거거든요. 아랫 방향으로 가게끔 음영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그다음에 여기 제일 진한 컬러 있죠? 제일 진한 컬러로 약간 붉은 초코 브라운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삼각존을 채워줄 건데 남은 잔량으로 세워줄 거예요. 이렇게. 오늘은 애교살이 조금 빵빵하고 이래야 예쁠 것 같아서 컨실러 펜슬을 사용을 해줄게요. 컨실러 펜슬 더샘 커버 퍼펙션 컨실러 펜슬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완전 가로로 빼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삼각존 바로 밑으로 빼주시면 눈이 거기까지 확장되어 보이거든요. 이렇게 빼주십니다. 그럼 약간 볼륨 있게 완성이 되는데 이제 여기 팔레트에 펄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바로 그냥 이 팔레트에 있는 펄을 사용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 두 번째 있는 컬러가 약간 되게 근데 펄이 이거는 약간 아이보리 컬러에 되게 약하게 펄이 들어간 느낌이라서 얘로 먼저 밝혀주고 다음에 반짝이는 이런 스파클링 펄들을 넣어줄게요. 컨실러 펜슬 없으시면 그냥 이 제품을 먼저 깔아주셔도 될 것 같아요. 거의 컨실러 같은 느낌인데 가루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깔아주고 이제 선셋 느낌이 나면 좋겠으니까 여기 두 번째 있는 약간 위에보다 골드펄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간 제품이라서 얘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손에 묻혀서 눈두덩이 위를 터치를 해줄 건데 이렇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반대쪽도 눈두덩이 가운데를 기점으로 퍼뜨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애교살도 조금 해줄 건데 애교살도 그 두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 볼륨을 넣어줄 거예요. 앞쪽에만 넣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조금 이러면 진짜 애교살 없으신 분들도 애교살이 튀어나와 보이거든요.
먼저 애교살 라인 밑에 애교살 그림자 그려주고 위에 컨실러 펜슬, 그 다음에 약간 밝은 섀도우, 그 다음에 펄 이렇게 올려주고 하면 애교살이 바로 생겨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섀도우 부분은 조금 끝나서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줘야겠죠? 아이라인은 이걸로 그려줄게요. 굉장히 내려줄 건데 이렇게 라인을 확실히 내려주는 라인을 그려주세요. 그다음에 눈썹을 그려줄게요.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내추럴 브라운. 그리고 여기가 자기가 약간 좀 청순한 라인을 원한다 하시면 일자로 그려주시면 되고, 저는 앞머리가 조금 내려간 게 어울리는 얼굴형이거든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을 해줬으면 이제 뷰러 찝어주고 마스카라까지 해줄게요. 뷰러는 오늘은 귀찮으니까 그냥 이거 써줄게요. 오늘은 습도가 막 엄청 높지가 않아서 확실히 습도 높은 날에 그 히팅 뷰러로 찝어주니까 잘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요거 헤이미쉬 브라운 마스카라 사용을 해줄게요. 조금 더 브라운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제 블러셔를 조금 해줄 건데 오늘은 립이랑 블러셔를 이 제품으로 다 해줄 거예요. 요거는 에이오유 글로이 틴트밤 땅콩밤이라는 컬러인데 이 컬러가 되게 맑게 올라가요. 그래서 얘로 일단 블러셔를 조금 해줄게요. 어떤 컬러냐면 저도 처음에 아 이거 너무 웜이면 어떡하지 이랬는데 웜은 웜인데 이렇게 투명하게 올라가는 제형이어서 조금 사용하는데 무리가 덜하더라고요. 얘를 앞볼에 이렇게 살짝 광이 돌게 이런 느낌으로. 이게 립에 했을 때도 너무 예쁘지만 이렇게 블러셔로 광을 줬을 때 진짜 예쁘거든요. 보이죠? 플럼핑 효과가 있는 립글로즈를 이렇게 볼에 발라버리면 눈이 시려울 때가 있는데 얘는 그런 효과가 일단 없고 하다 보니까 블러셔 쪽으로 써주기도 괜찮고 이제 색감도 되게 예쁜 땅콩색? 립을 바르기 전에 약간 립 라인을 조금 살려줄 건데 데이지크 무드 블러 립 펜슬 무드 코코아 컬러를 사용을 해줄게요. 약간 이런 코코아 컬러예요. 되게 붉은기 없는 그런 뮤트한 브라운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립 라인을 조금 따줄게요. 그래서 이거는 필리밀리 실리콘 팁인데 이걸로 립 발라줄게요. 약간 이렇게 올라오는 데일리로 사용해주기도 괜찮은, 제가 아까 입술이 엄청 말라있고 각질 있고 약간 이런 입술이었는데 요거 써주면 입술이 진짜 탱글해져요. 그냥 이렇게 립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립 메이크업까지 완성을 해줬는데 볼이랑 블러셔랑 조금 아쉬운 부분은 바로 하이라이터를 조금 넣어주고 싶은데 콧대 부분에만 이제 여기는 조금 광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디올의 여기 코랄 컬러 있죠? 이 제품으로 넣어줄 건데 살짝 윗부분 이렇게 해주시면은 광이 엄청 도는 그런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눈 앞머리 부분에 약간 포인트를 줄 건데 이제 이 제품 똑같이 사용해서 이쪽 있죠? 여기에 한번 이렇게 콕 찍어주고 앞트임 된 것처럼 여기도 찍어주면 이제 또 앞트임 된 효과가 있고, 그다음에 제가 이 하이라이터 처음 샀을 때 제일 많이 썼던 부위가 어디냐면 이쪽이거든요? 쉐딩이 여기까지 들어갔으면 쉐딩 바로 안 들어간 부분에 얘를 살짝 이렇게 빛을 넣어줍니다. 빛을 넣어주면 가까이서 봤을 때 약간 되게 빛나거든요? 이게 되게 예뻐요. 뭔가 눈도 매력적이게 보이고 화면에 담기려나? 나름 꿀팁! 손으로 한번 이렇게 펴주시면 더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눈두덩이 이렇게 해주고 오늘 이렇게 약간 피부도 엄청 좋아 보이고 이런 글로우한 메이크업 겸 약간 캐러멜 땅콩 이런 느낌이 나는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봤는데 어떤가요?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예쁜 메이크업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